정월 대보름의 밝은 달빛 아래 회원 여러분의 새해가 건강과 행복으로 가득 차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번 정월 대보름을 통해 가족과 이웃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며 올해도 회원 여러분께 풍요로운 일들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보름달처럼 밝고 환한 마음으로 새해에도 웃음과 기쁨이 넘치는 한 해 되시길 기원합니다. 회원 여러분의 새해가 희망과 행복으로 가득 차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앞으로도 더욱 풍성한 한 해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월 대보름. 하늘엔 둥근 달 은빛으로 세상을 밝히네. 오곡밥 솔솔 부렁 깨물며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네. 동네마다 들리는 풍물소리, 줄다리기, 쥐불놀이로 웃음꽃 피우는 아이들. 추위도 잊은 채 밤을 지새우네. 달빛 아래 소원을 빌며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정월 대보름의 기적처럼 이루어지길 바라네. 둥근 달이 지고 새벽이 오면 또 한 해의 희망을 안고 우리는 다시 길을 나서네. 정월 대보름의 축복 속에서. 안동 미디어 아트 강사 김순희 올림.